라오스 비엔티엔 아침입니다. 사원이 지금 뭐 몇 개야 도대체. 불교, 진짜 불교 왕국 같습니다. 여기도 예전에 이렇게 큰 건물이 없었는데 굉장히 변화가 빠르네요. 이렇습니다. 여기도 벌써 신축 건물이 올라가고 있는데, 나름 엘리베이터도 있. 루앙프라방에 묵었던 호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대로 수영장도 있고, 저쪽은 조식 주는 그런 데고, 이렇게 1층은 도미토리 같고요. 2, 3, 4층이 이 건물은 방이 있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조식도 도미토리한테는 안 주는 것 같네. 이렇게 생겼어요. 얼마 줬냐? 20달러, 20달러 줬습니다. 19.78달러 결제하더라고요. 당구대도 있고. 아하. 여기가 도미토리인 것 같고. 이렇게 생겼네요. 참, 사람은 옛날 기억을 추억을 되살리려고 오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이 위치에 조그마한 중국 무슨 그 해방 비슷한 그런 건물이 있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공원처럼 훨씬 규모도 높고 조그마한 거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고, 이 골목이 내가 라오스 처음 와서 묵었던 호텔입니다. 아, 이쪽이 그전에는 여기가 여행자 거리 중심이었다시피 했는데 이 레스토랑은 있네. 이 레스토랑은 여기 와서 스테이크 먹었던 집입니다. 그때 눈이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시점이었는데 메뉴 글씨를 못 읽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황하고 그러니까 서양 아저씨가 안경을 빌려줬는데 그 안경은 너무 도수가 높아갖고 또 못 보겠더라고. 여기서 그때 뭐 스테이크 뭐 그런 거 먹었습니다. DT 트래블 티켓팅, 여기가 옛날에 드림 게스트하우스라고 한국 사람이 했었어요. 내가 왔을 때는 여자분이 사장이셨는데 그전에는 남자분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정확하게 여기 위치입니다. 그리고 저 회색 건물쯤 되나, 그 옆에 그때 왔는데 첫 번째 이 집 들었는데 풀이라고 해가지고 손님이 다 찼다고 방이 없다고 그래갖고 여기 새로 진 신축 건물인가 그런 데서 잤어요. 거기도 방이 없어가지고 막 제일 옥상에 양철로 된 그 지붕인데 비 떨어지는 소리가 막 그때도 막 갑자기 비가 떨어지니까 소리가 나고 그런 방에서 첫날을 잤습니다. 첫날 자고 저쪽 드림 게스트하우스로 옮겨서 거기서 몇 박 했어요. 이 21년, 2년 전 기억이네요. 여기에는 이렇게 좋은 민트라 호텔이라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건물 없었습니다. 아우, 많이 달라졌네. 아, 많이 달라졌어요.
전반적으로 저쪽이 서쪽인가? 저쪽으로 옮겨간 것 같네요. 옛날에는 그쪽에는 별로 마을, 변변한 마을도 없고 그랬었는데 많이 바뀌었네요. 이렇게 한번 메콩강 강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구급차인데 한국 태극기가 있네요. 한국에서 지원해 준 건가? 나눔문화예술협회라고 했네. 이런 중국인들 뭐 사당 같은 것도 훨씬 크고 규모가 있기, 중국인 숫자가 늘어나면서 이런 게 생긴 것 같네요. 복덕묘라고 써놨네. 복덕묘. 라오스 스타벅스네요. 라오스에서는 안 와봤고 태국에서는 와봤는데 한국 스타벅스하고 가격이 같더라고요. 굉장히 비싼 거예요. 여기 그 태국계 아마존이라고 있는데 거기 반값도 안 해요. 똑같은 저기라도. 아마존 있으면 아마존 들어가서 커피 한 잔 하면 좋겠는데, 예전에는 여기에 이렇게 큰 사원이 없었던 것 같은데 확장을 했나 아니면 신축을 했나 모르겠네. 하하, 참. 예전에는 이게 없었어요. 카페 아마존에 왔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이 카페 아마존 눈에 띄기만 하면 다 들어갔어요. 여기 비엔티엔에도 있고, 이거 어디서 봤나? 또 태국에도 많이 있고, 베트남에도 있었던 것 같고, 라오스에 사반나켓에도 있었나? 하여간 여기 지금 메콩 강변인데요. 저쪽에 도로를 내가지고 차가 많이 다니네요. 예전에는 그냥 모래 언덕 뚝이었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깜깜해가지고 가로등도 없고 그냥 모래뚝이어서 한참 걸어서 식당에 갔던 것 같고, 그 뒤로 올 때마다 좀 바뀌더니 그 야시장 같은 걸 여기다 만들어 가지고 짝퉁 뭐 그런 물건 팔더라고요. 그리고 저쪽 너머 그쪽에는 그 한국 정부에서 지원해줘서 그런가 강변 정비를 해가지고 널찍하니 그렇게 공원같이 만들어놔서 사람들이 거기서 체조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큰 도로가 나갖고 차가 많이 쌩쌩 달립니다.